네, 안녕하세요. RED 임홍균입니다. 네. 아, 오랜만에 필드 나와봤는데요. 아, 오늘은 이제 아, 농어루어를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아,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 아, 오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자, 보자마자 바로
너 뭡니까, 용? 오.
잘 쏘신다.
아피야.
자, 야, 한수 했습니다. 칠십오, 팔십? 근데 겨울농어 치고는 빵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응.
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laughs>
이거 안 안 하고.
어, 이렇게.
응, 일체 다 찢었다.
한 칠십?
이것도 팔십, 팔십.
팔십? 팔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자, 받아, 어, 받는다.
나 던져야 된다, 빨리. 갈비요. 이게 더 크다, 이게.
와, 농어가 지금 붙은 것 같아요. 와, 자, 지금 계속 물고 있는데 역시 하나, 둘, 셋, 자, 한 팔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에, 전에 앞에 잡은 사이즈보다 조금 더 나오는 것 같네요. 근데 애가 지금 농어치고는 많이 마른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재밌게 즐겨봤는데요. 어, 지금 사이즈를 보니까 일단 팔십, 아! 사이즈가 볼게요. 둘, 셋, 네, 한 팔십 정도 나오고요. 어, 요, 요걸 보니까 둘 다 팔십 초반 나오겠네요. 팔십 초반. 자, 오늘 어, 재밌게 농어루어를 찍어봤습니다. 아, 자, 오늘 사용한 태클, 어, 아피아 풍진 에이디 어, PODEROSA 백이십이 엠 이고요. 어, 이제 hard bait는 에르도르 백십오 F, 예, 사용해서 오늘 낚았습니다. 그리고 타사 어, sinking도 사용해 봤고요. 오늘 활성도가 아, 좋은 편이라서 어, 입질은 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 예. 또 다음에 또 재미있는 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